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우리 암 환자분들이요, 정말 열심히 이제 암 치료하려고 노력하고 스케줄 짜서 하고 계시는데, 제가 코어 운동 중요하다, 이 목숨 걸고 이 운동도 해야 된다, 이런 영상들 많이 올렸잖아요. 그런데 그 영상들 보면서 좀 마음이 편치 않은 분들 계실 거예요. 나도 하고 싶은데 지금 내 여건상 몸이 너무 힘들어서 거의 누워만 있어야 되는 분들, 그 다음에 항암 하시느라고 누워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냥 집에서 조금 움직이는 정도 외에는 뭔가 다른 일을 하기에는 체력이 너무 많이 소진되어 있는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래서 많이 속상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우리 암 환자분들은 운동하고 코어 근육 기르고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요, 사실 혈액순환이에요, 순환. 그런데 운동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정말 이 혈액순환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, 그게 무엇이냐면 복식호흡입니다. 복식호흡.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 중에서 몸이 안 좋아서 누워 있어야만 한다, 움직이기 어렵다, 항암하느라 힘들다 이런 분들, 이거 하나만이라도 꼭 하세요. 복식호흡. 복식호흡만 하루 종일 하셔도 여러분들이 운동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혈액순환의 효과를 정말 확실히 얻을 수 있습니다. 정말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복식호흡. 그러면 진짜로 우리가 혈액순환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말초까지 혈액을 정말 잘 공급하는 데 있어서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정말 맞냐 궁금하시잖아요. 그런데 이론을 떠나서 제가 근래에 어떤 인터뷰를 들었냐면, 극지 탐험을 하시는, 정말 생명체가 살기 어려운 극한 환경, 추위라든지 아니면은 이 절벽이라든지 뭐 이런 곳을 탐험하는 극지 탐험가 있잖아요. 홍성택 대장님이라고 그분이 하시는 이제 인터뷰를 듣다 보니까 영하 삼십 도 이하의 극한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어떤 상황에서는 텐트를 치지 못하고 하룻밤을 보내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. 굉장히 추운 상황. 근데 이 말초가 그냥 꽁꽁 얼죠, 우리 손발이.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시간을 잘못 보내면은 손가락, 발가락을 잘라야 할 정도로 동상에 시달리고, 어떤 경우에는 코나 귀까지 잘라야 할 정도로 심하게 동상에 걸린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런 극한 상황에서 정말 생과 사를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그분이 삼십 년 동안 그 극지 탐험을 하면서 자기만의 노하우, 비법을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, 그게 무엇이었냐면 바로 복식호흡이었습니다. 복식호흡을 하시면요, 극한 추위랑 그다음에 절벽에 매달려 있는 그 극한 추위에서 손끝, 발끝으로 혈액이 통하게 하는 방법이 복식호흡이라고 그분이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인터뷰를 듣다가 저도 정말 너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. 생과 사를 드나드는 정말 극한 추위에서 발가락, 손가락을 자르지 않을, 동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, 이 손끝, 발끝까지도 혈액이 그 추위 속에서도 순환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복식호흡이다. 복식호흡.
그런데 이 복식호흡이 그런 추위 속에서도 손끝 발끝으로 혈액이 갈 정도로 그렇게 순환을 시켜주느냐. 그 이유는요, 부교감신경 때문이에요. 부교감신경. 우리 몸에 자율신경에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. 교감신경하고 부교감신경. 이 교감신경은 혈관을 수축시키고요. 부교감신경은 혈관을 확장시켜요. 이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심신이 안정될 때, 고요할 때, 그때 올라가는 자율신경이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극한 추위에 있을 때, 바깥이 너무 추울 때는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사실은 이 말초에 있는 혈관을 다 수축시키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인위적으로 우리가 복식호흡을 통해서 호흡을 천천히 하기만 해도 천천히 하는 신호에 의해서 우리 몸의 부교감신경이 굉장히 올라가거든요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말초에 있는 얇은 모세혈관이 열리게 돼 있어요. 열리면 어떻게 된다? 혈액은 순환할 수밖에 없다. 순환하기 때문에 손끝 발끝이 따뜻해지고 동상에 걸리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 온 몸에 있는 작은 정말 미세한 모세혈관을 정말 활짝 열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운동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건 무엇이다? 복식호흡이다. 그래서 지금 몸이 너무 힘들고 움직이지 못해서 낙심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하루 종일 그냥 복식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. 이 복식호흡으로 여러분들이 혈액순환을 좋게 하려면요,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첫 번째, 복식호흡은 코로 한다. 코로 숨 쉬는 거예요. 물론 내쉬는 건 입으로 하셔도 되는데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게 복잡하다, 그런 분들은 그냥 입을 꼭 다물고 코로만 숨 쉬면 됩니다. 두 번째, 이 복식호흡은 천천히 호흡하는 호흡법이에요. 그래서 복식호흡을 한다는 거는 빨리 흉식으로 막 숨을 쉬는 게 아니고 배로 복식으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이 숨을 쉬는 겁니다. 세 번째, 복식호흡을요, 하루 생활 패턴의 일상처럼 그냥 넣어버리시면 돼요. 지금 운동하기 어려운 분들 그냥 하루의 일상 패턴을 그냥 코로 숨 쉬는데 천천히 숨 쉬는 거, 이거를 일상 패턴으로 하면 혈액순환이 자연적으로 된다. 네 번째, 하지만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시간을 내서 아주 집중하는 복식 호흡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배에 힘을 좀 빼고요. 복식 호흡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어요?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횡격막을 최대한 아래로 내려서 가슴 폐에 최대한 확장시킨다 생각하시고 잠깐 쉰 다음에 천천히 코나 입으로 숨을 내쉬는 게 복식 호흡이고, 내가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더 집중해 주시면 좋거든요. 그런 시간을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렇게 가지시면 그 시간 동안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이 매우 항진되면서 전반적으로 내 몸에 있는 순환이 좋아지게 되고 내 몸의 체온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
다섯 번째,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도요, 늘 누운 상태에서 복식호흡 하다가 잠드세요. 그러면은 그 상태에도 숙면에 들어갈 수 있고 집중하는 그 이 복식호흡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또 최대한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, 복식호흡을 하면 우리 암 환자분들한테 또 무엇이 좋냐면 심신의 안정에 굉장히 좋아요. 우리 암 환자분들 굉장히 불안하시잖아요. 그래서 자꾸 숨도 빨리 쉬고 그 불안감이 그것으로 인해서 더 많이 계속 항진되거든요. 근데 그게 체내 순환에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자꾸 복식호흡을 통해서 숨을 천천히 쉬는 이 연습을 하시면 내 몸에 있는 부교감 신경이 올라가면서 심신의 안정이 되고 그다음에 내 몸의 전반적인 순환이 좋아진다. 자, 지금 누워서 몸이 너무 힘든 분들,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분들 절망하지 마시고요. 극한 환경에서조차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게 복식호흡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복식호흡 하나만 매달려서 하셔도 여러분들 암 치료하는데 크게 도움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낙심하지 마시고 복식호흡 지금 누워만 계신 분들일지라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우리 이 복식호흡 통해서요, 혈액순환 정말 잘 되게 하고 암치료 모두 성공합시다. 화이팅!